고착한다 그러더니 왜 연행이에요?
체포한다고 했습니다.
아니
체포한다고 했습니다. 나오세요.
왜 이래 이 아줌마? 내가 어떻게 했다고 이렇게 쳐요 손을?
치지 마세요.
아니 나부터 쳤잖아요.
누가 쳤어요?
진짜 개념 없네 경찰.
아니 구슬아 씨한테 뭐라 그랬는지 확인하고 가시라고요. 구슬아 아저씨랑 얘기 중이었잖아요, 아저씨. 왜 무조건 연행하냐고요?
주세요.
아니요, 용역이 폭행. 아니 왜, 왜 연행을 하냐고요? 왜 연행을 하냐고요? 아, 왜 밀치냐고요?
왜 힘으로 힘으로 사람을 밀고 지랄이야?
아니 경비까지 연행했잖아요.
아니 왜 연행이에요? 고착이라고 그랬잖아요. 왜 연행인지 말해봐요. 구슬아 씨, 고착이라고 했었잖아요. 고착이라고 했잖아요. 왜 연행이에요? 뭘 했다고 연행이에요? 왜 연행하는지 설명해보세요.
얘기하겠다고
아니 아니 고착이라고 해놓고 왜 연행을 하는 거예요?
말하고 간대잖아요. 말을 들어주세요. 구슬아 씨하고 얘기가 안 끝났다고요.
아니 얘기한 아니요. 이 경찰이야 폭력배야. 당신들이 폭력배지 경찰이야? 얘기 안 되잖아 얘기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왜 얘기도 못하게?
나 저랑 얘기 좀 하세요.
아, 얘기 좀 하라고요.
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?
촬영하고 있잖아요. 아니 촬영하고 있잖아.
자, 여기 여기 때려. 같이 가.
왜 그러냐? 아니 왜 왜 왜? 왜?
왜 이렇게 폭력적으로 연행해요?
아니 오늘 방이 아니잖아.
나와요.
하잖아.
공무 방해.
아니요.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?
힘으로 하지 마시라고요. 뭐 힘으로 하지 마시라고요.
그 손을
아니 얘기.
아니 일단 힘으로 하지 마세요.
뭐야 지금?
애들 그 그쪽에 용역들 있으면은 호송가마 쪽으로 좀 어, 더 보내세요.
연습 씨 그만해, 그만해. 예?
아니 완전 깡패 아니야. 너희가 깡패지. 너희가 경찰이야.
너무하시네.
진짜.
응?
구슬한!
아, 예병, 예병물에서 저거, 저, 저.